찬이의 브롤 화면인데요. 지난번에 쭈니가 하는 상자 강의 1탄에도 찬이가 한번 뽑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도 쭈니도 뽑아볼 거예요.
이게 메가 상자, 빨강색 보라색 대형 상자, 그리고 하늘색 브롤 상자입니다.
빨간색 메가 상자, 보라색 대형 상자, 그리고 하늘색 브롤 상자입니다. 저는 안 보고 뽑겠습니다. 좋은 거 나와야 되는 텐데.
아, 뭐가 나올까요?
아, 약간 느낌이 안 좋아요.
빨리 뽑으세요.
이거.
아!
메가 상자!
이건 아니지.
메가 상자! 자, 처음 살살 해야 됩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살살. 시작. 천천히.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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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지난번에 제키가 나왔잖아요. 조금 불안합니다. 초반은. 아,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와. 아니, 마지막까지 천천히 해야죠. 헉!
응?
뜹니다.
무조건 뜹니다, 여러분. 아, 가제.
로켓 스니커즈. 그래도 가젯도 좋은 거예요.
난 캐릭터 나오면 더 좋은데.
아, 괜찮습니다.
난 전설이 뽑고 싶은 거죠. 자, 첫 번째 메가상자. 아, 그래도 메가상자 많이 남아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아이템도 안 나오네. 아, 아이템 위주로 나옵니다. 아, 네, 지금 좀 안 좋고요. 지난번 1탄보다는 조금 안 좋습니다. 제가 최근에 게일 뽑았잖아요. 네, 그때 제가 상자 하기 바로 전날에 게일을 뽑았었어요. 자기가. 지금 많이 남았어요. 네, 2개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 것까지 3개 남았습니다.
와,
아, 좀 말 좀 하면서 해주시죠. <laughs> 왜 이리 말이 없어요.
기분 안 좋고 조용히 해.
<laughs> 네네.
자, 아, 근데 정말 안 나오네. 근데 캐릭터가 조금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제 건 좀 두 개라 가지고 캐릭터 없어서 그런데. 네, 압박이 괜찮아요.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가 안 나온다는 건 좀 그렇네요. 일단 메가상자가 제일 중요합니다. 메가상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때 반짝반짝거릴 수도 있어요. 과연! 과연! 아, 게일이다! 근데 게일 엄청 많이 받았네. 60개가 뭐지? 많이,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여기 중간에 PP가 없나? 어, 보너스다, 보너스. 조금 더 벌려. 아이고. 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쭈니보다 사실 더 많이 모아놨는데 왜 작아 보이죠? 아, 이건 누구한테 줄 건가요? 콜트? 콜트 그거 스타파워예요. 아, 콜트 스타파워를 얻으려고. 네, 좋습니다. 아. 또 제 역할이 또 중요해 보일 것 같아요.
어? 왜 두 개야? 이 지금 대형 상자 깐 거 아닌가요?
응? 응.
맞죠? <laughs> 근데 두 개가 얼마나 안 좋으면 두 개가 나왔습니까? 네, 두 개가 나온 게 나중에 보상을 하나 더 넣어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 제 생각.
메가 상자에 하나 더 넣었나?
6이 나올 수 있죠. 메가 상자 그 뽑을 때는 요리요리 그때 제 계정으로 뽑았잖아요. 요리요리 하는 거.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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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여러분, 이게 요리요리의 힘입니다. 우와, 천천히 천천히 뽑아주세요. 제가 더 떨리네요. 아, 이제 무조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한번 터치하고 무조건 나옵니다.
캐릭터 무조건 나올 것 같고요. 아, 가제. 하나 더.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있어요. 이럴 수가.
내가 업그레이드를 왜 해서?
결국은
일단 나올 확률이 더 높았는데.
자, 결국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쭈니의 상자깡부터 마지막.
우와.
아, 쭈니도 요리요리 할게요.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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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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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금손 요리 요리 얍!
와!
잠깐만요. 흥분하면 안 됩니다. 하, 좋아요.
나보다 빨리 하는 것 같아.
괜찮아요. 자, 무조건 나옵니다.
서지! 서지!
제가 왜 서지를 뽑았을까요?
고마워. 내가 게일 뽑아준 것처럼.
와, 이게 요리요리 힘이에요. 이제 앞으로 상자깡 할 때 요리요리하고 뽑아야겠어요. 와, 서지 대박인데요? 크로마틱 브롤러. 아, 요리요리를 안 해서 안 나왔네. 아, 대박입니다. 맞다! 하나 더 있어요. 이거, 메가상자. 요리요리 한번 하고 가시죠.
요리, 요리, 아.
누르고 가도 돼요. 그거 누르고. 요리요리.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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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하지 마.
<laughs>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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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까세요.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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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에이. 아니, 아까 7개 나온 게 여기에 포함됐을 수도 있어요.
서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리요리 너무 많이 했나봐.
계속 따라하니까 그렇지.
아, 제가 따라해서 잘못인가요? 왜 뽑을 수 있잖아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꼭 그러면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서지. 서지, 서지. 안녕.